네, 사 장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사 장은 쉬워요. 부속품이 하나밖에 없습니다. 이렇게 만들기 전에 좀 잘 하시고 싶으면, 편하게 하시고 싶으면 좀 접어주셔도 되고요. 그러지 않아도 상관은 없어요. 자, 여기 보시면 사 다시 일을 이곳에 붙이세요 라는 회색 부분이 있습니다. 그리고 모든 부분을 이렇게 뒤집어 보시면요. 다 뒷부분에, 뒷부분에 양면 테이프를 이렇게 붙이는 칸이 있어요. 여기에 다 양면 테이프를 붙여주시고 시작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앞으로 뒤집으셔서 사 다시 일을 이곳에 붙이세요. 여기에 요 두 번째 부속품, 요 부속품 여기에다가 여기 첫 번째 칸을 보면 사 다시 일입니다. 사 다시 일, 요 칸을 회색깔 사 다시 일을 이곳에 붙이세요에 짠! 붙여주십니다. 그럼 이렇게 다 길게 붙여지게 되겠죠? 이렇게 길게. 자, 그러면 뒤로 뒤집겠습니다. 처음부터 갈 건데요. 접어서 붙인다, 접어서 붙인다 다 써있죠? 그러면 양면 테이프를 떼시고 여기와 여기 끝에 또 선이 있습니다. 이 부분 모두를 접어서 접어서 고정! 다음 칸도 마찬가지. 양면 테이프를 떼시고 끝에도 접고 중간도 접고 접어서 붙인다! 이렇게 켜켜이 층층이 쌓이는 기분이에요. 또 띄어서 접어서 접어서 붙인다! 자, 요렇게 접어서 붙이는 거예요. 약간 조금 조금씩 일자로 되는 게 아니라 조금씩 올라와요. 조금씩 올라오면서 붙이는 거예요. 마지막 또 끝과 중간을 접어서 조금 더 위쪽으로 붙인다. 그쵸, 다 붙였습니다. 이렇게까지 되면 다 붙인 거예요. 쉽죠? 앞으로 돌리겠습니다. 돌려서 왔죠? 자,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? 우리가 이제 지금은 아직 북이 완성되지 않았으니까 고정을 해주시고 요 맨 밑에 보면 화살표, 빨간 화살표가 보이죠? 요걸 빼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? 와, 이렇게 벌어지는 어, 책같이 이렇게 딱 펼쳐지는데요. 너무 재밌겠죠? 자, 요렇게 하나씩 보시면 여기에 대한 글, 여기에 그림이, 여기에 대한 글, 이렇게 그림에 대한 설명들이 써 있어요. 뭐 지구에 대한 물 얘기, 또 요렇게 막, 어, 사람이 살 수 있는 또 물 얘기, 이렇게 물에 대한 그림과 우리 여러 가지 설명들이 이렇게 잘 적혀 있거든요. 요거 꼭 한번 읽어보시도록 하겠습니다. 되게 중요한 내용들이 적혀 있으니까 만들고 그냥 땡 이러지 마시고, 아, 이게 무슨 내용이 있을까? 펼쳐보시도록 합니다. 정말 재밌겠죠? 이렇게 돼 있으니까 더 재밌게 읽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, 그러면 이따가 또 한번 이렇게 펼쳐지시는 거 한번 확인해 주시고 다시 접어주시고 꾹꾹 눌러서 마지막 사 장도 이렇게 마치면 완성! 완성된 사 장입니다.